1번 보겠습니다. 수열 AN에 대해서 1항부터 n항까지 합이 다음과 같을 때 주어진 시그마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1항부터 n항까지 합이니까 우리가 얘를 SN이라고 한번 놔보죠. 그러면 AN은요, 일반항과 SN 사이의 관계에 의해서 SN에서 SN-1을 빼면 되는 거죠. 자, 근데 SN이 로그 2에 n 곱하기 n 플러스 1이고요. 그러면 sn-1은 n 자리에 n-1 넣어주면 되니까 n-1 곱하기 n이죠. 자, 그러면 로그의 뺄셈은 진수의 나눗셈으로 우리가 계산이 되니까 얘는 n 곱하기 n-1 이렇게 돼서 n이 약분 되겠네요. 그래서 로그 2에 n-1분의 n 플러스 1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얘는요, n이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이런 거고요. 그럼 a1은 어떻게 구하나요? a1은 s1으로 구하면 되죠. 그러면 로그 2에 1 곱하기 2니까 2가 돼서 a1은 1입니다. 자, 그래서 구하라고 한 것은 a2n 플러스 1이고요. n에 1부터 들어가면 어쨌든 3항부터 계산하라는 거니까 a1은 실제로는 쓰이진 않습니다. 자, 그래도 일단 an은 저렇게 표시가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마지막에 구하라 한 게 n은 1에서부터 15까지 a2n 플러스 1이니까 여기 n 자리에 2n 플러스 1 넣어주면 되죠. 그러면 로그 2에 자, 여기에 2n 플러스 1 넣으세요. 그럼 분모는 2n, 여기는 2n 플러스 2가 되죠. 그럼 2로 약분시켜주면 n분의 n 플러스 1이에요. 그럼 n분의 n 플러스 1이다. 자, 그러면 n이 1부터 대입해주면 로그 2에 1분의 2, 그 다음 더하기 로그 2에 2 넣어주면 2분의 3 이런 식으로 해서 15까지죠. 그럼 로그 2에 15분의 16 이렇게 되고, 다시 로그 성질에 의해서 진수의 곱으로 쓸 수가 있죠. 1분의 2 곱하기 2분의 3 곱하기 쭉 곱해서 15분의 16까지 곱하는 거니까, 자, 이런 식으로 다 없어지면 로그 2에 16, 즉 4가 되겠죠. 그래서 1번의 정답은 4가 되겠습니다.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마찬가지 1항부터 n항까지 합, 얘를 우리가 SN이라고 해보죠. 그럼 AN은 SN에서 SN-1을 빼는 거니까 로그에 2분의 n 플러스 1 곱하기 n 플러스 2. 자, 여기에서 n 자리에 n-1 넣으세요. 2분의 그럼 n 곱하기 n 플러스 1 됩니다. 자, 그럼 로그의 뺄셈은 진수의 나눗셈이니까 여기서 이걸 나눠야겠죠. 그럼 적어볼게요. 2분의 n 플러스 1 곱하기 n 플러스 2 나누기 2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 자, 그래서 약분될 거 약분 다 시켜주고 나면 결국은 로그의 n분의 n 플러스 2다. 이렇게 되죠. 자, 얘도 마찬가지로 n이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이에요. 자, 그래서 a1은 그럼 어떻게 돼요? a1은 s1이니까 여기다 1 넣어주면 그냥 로그 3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근데 어쨌든 얘도 1부터 들어가면 a2, 2항부터 계산을 한 거니까 뭐 굳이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자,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20까지 a2k 구하라고 했죠? 여기 n 대신에 2k 넣어주면 돼요. 그러면 로그에 2k분의 2k 플러스 2. 그럼 2로 약분해주면 k분의 k 플러스 1이죠.
K분의 k 플러스 1. 그래서 1부터 넣어주면 로그에, 자, 위랑 같은 이유에 의해서 진수끼리 바로 곱해볼게요. 2분의 3 쭉 곱해서 20이니까 20분의 21까지 곱해지겠죠. 이렇게 다 사라지고 나면 결국 남는 것은 로그의 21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값을 p라고 했으니까 우리 10의 p제곱을 구하라 했죠. 그러면 10의 로그에, 자, 지금 상용 로그니까 밑이 10인 거예요. 10 다시 적어주고 21이라 하면 로그 성질에 의해서 얘랑 얘의 자리를 바꿔줘도 되는 거죠. 자, 그러면 21에 로그 10의 10이죠. 로그 10의 10은 1이니까 21의 1제곱, 결국 우리가 구하는 정답은 21이 되겠습니다.